안녕하세요. 서울밝은세상안과 이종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스마일 라식 수술의 수술 전과 후에 가장 중요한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일라식 받기 전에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가 스마일 라식뿐만 아니고 모든 시력교정 수술, 라식, 라섹, 스마일 라식 모든 수술들이 수술 전에 정밀 검사를 아주 철저하게 잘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도 사람이 키가 큰 사람, 키가 작은 사람, 뚱뚱한 사람, 여린 사람이 있듯이 눈도 기능학적, 형태학적 나름 특징이 있거든요. 그 모든 정밀 검사를 통해서 이분은 수술이 가능한 눈인지 아닌지부터 일단 판별을 하고, 또 그 눈의 형태에 맞춰서 가장 자기한테 안전하고 효과적인 수술 방법을 잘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사전 정밀 검사하기 전에 최소한 1, 2주 정도는 컨택트 렌즈를 뺀 상태에서 와서 정밀 검사를 해야 원래 자기의 각막의 형태학적 그 검사가 제대로 될 수 있으니까 우선 컨택트 렌즈 1, 2주 정도 빼는 것, 그 부분을 제일 숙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수술 전날에 술을 마셔도 되는 걸까요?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아무래도 술을 드시는 건 안 좋죠. 일단 수술 전날 이제 과음을 하시고 하면 눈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또 숙면도 못하면 수술할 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생기죠. 그리고 사실 수술 전날도 금주가 아주 중요하지만 수술하고 난 이후 일정 기간 동안은 금주, 심지어 담배 피는 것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 컨디션의 안건조증이나 그리고 상처 치유 과정의 원만함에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금주하셔야죠.
그럼 수술 후에 화장이나 파마, 염색 같은 미용 가능 여부도 궁금해요.
보통 이제 수술 이후에 회복만 만약 원만했다면 뭐 화장이나 심지어 미용 수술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스마일 수술이 또 이런 면에서 훨씬 장점이 있는 것이요. 수술 이후에 일단 세안이나 아니면 눈 화장 같은 것도 라식이나 라섹은 대략 수루 한 3 내지 5일 정도 있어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스마일 수술은 수술을 하고 난 다음 날부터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도 스마일 수술이 여러 면에서 장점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운동은 언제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
가벼운 조깅이나 또 가벼운 헬스 정도는요, 수술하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과격한 운동, 예를 들면 뭐 농구나 뭐 축구같이 부딪힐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운동은 아무래도 수루 한 일주일 정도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수영도 마찬가지예요. 눈에 이제 청결하지 않는 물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 그것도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렵게 수술하셨으니까 한 일주일 정도는 참을 수 있는 거겠죠.
설명을 듣다 보니까 수술 당일에는 너무 긴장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환자라면 당연히 얼마나 긴장이 되겠어요. 근데 사실은 그 많은 환자 중에서 긴장해서 몸이 경직되어서 수술을 못해서 돌아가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첫째로는요, 점안 마취를 통해서 완벽하게 마취가 되죠. 그래서 수술이 끝날 때까지 통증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이 수술은 첨단 레이저 장비로 하기 때문에요, computerizing 되어 있는 시술자의 호흡으로 가기 때문에 환자의 어떤 불안정한 요소는 모든 게 완벽하게 커버되고요. 또 의사 선생님 자체가 현미경을 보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은 방향으로 가면 수술 자체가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원래 계획됐던 수술대로 벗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환자분은 편안한 마음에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만 따라가시면 거의 대부분 다 수술 원만하게 끝나는 그런 추세입니다. 네, 오늘은 스마일 수술의 수술 전 후에 유의해야 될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 도움이 됐으면 바라고요. 항상 밝고 유익한 하루하루가 되길 바랍니다.